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어제 오늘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. 그죠? 감기 안 걸리셨죠? 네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자, 오늘도 다육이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콩마리아 금입니다. 콩마리아 금 지금 쌩얼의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. 어, 뒤편의 잎장은 조금 일정하지는 않아요. 근데 엄청 잎장이 좀 길쭉길쭉하네, 하게, 네, 그렇게 보이네요. 나오는 얼굴은 그래도 요 잎장들이 크기가 비슷하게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. 금 발현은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콩마리아 금 그 특징 잘 보이는 그런 아이고요. 어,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뿌리는 굉장히 예, 단단하고 튼튼하게 잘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자, 가격은 팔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사십칠 번은 꽃눈입니다. 꽃눈 철화 요렇게 철화 엮여져 있는 부분 위에서 보시면 네, 요런 모습이고요. 측면에서 보시면 요렇게 철화가 엮임이 한눈에 좀 잘 보이네요. 철화가 좀 넓게 이렇게 퍼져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. 전체 잎장의 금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사이즈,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반대편이, 어, 반대편도 비슷하네요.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꽃눈 철화예요. 사이즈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요 아이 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사십팔 번도 꽃눈인데요. 자, 두 아이 다 가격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엮임은 비슷해요. 근데 두 아이 수형 차이를 보시면 조금 전에 보신 아이는 좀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느낌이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동그랗게 이렇게 말려 있는 그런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. 근데 여기 아랫부분까지 철화가 엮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는 조금 더 작게 나올 수는 있어요. 이렇게 쟀을 때. 네, 보시면 이렇게 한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반대편은 비슷하네요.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둥그렇게 말려있기 때문에 엮임은 비슷한데 그 크기를 쟀을 때 네, 그 사이즈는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.
금 발현도 네, 이 아이도 예쁘게 잘 일어나 있는 아이고요. 가격 동일하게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백사십구 번입니다. 요 마리아금 세트로 드릴 거예요. 두 개 세트로 나가고요. 가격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 아이부터 볼게요. 자, 잎장 도톰하게 자, 쌩얼의 얼굴 가지고 있고요. 요런 그 복륜의 그 느낌이 아주 좀 잘 사는 듯한 그런 네, 금 발현 일어나 있는 아이고요. 반대편에 보시면 요 아이도 색감이 엄청 예뻐요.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죠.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수형 정말 반듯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요 두 아이 세트로 나갑니다. 자, 사이즈는 칠에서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요 아이도 칠에, 칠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. 자, 요렇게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백오십 번 경산 마리아 금입니다. 요 경산의 복륜, 경산하면 복륜이잖아요. 근데 복륜금 뚜렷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. 근데 여기 잎장이 이제 금기가 살짝 강하네요. 여기 녹은 가지고 있어요. 요 뒤에 아이도 보시면 녹을 가지고 있는데 요런 복륜이 좀 더 진하게 들어있는 듯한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그 점은 참고하시고, 근데 속에 지금 딱 세 개의 잎장을 봤을 때 속에 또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정확하진 않지만 네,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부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정말 네, 완벽하게 복륜으로 나와 있는 경산입니다. 사이즈도 어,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층, 층수 요렇게 나와 있어요. 너무나 예쁘죠? 요 아이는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오십일 번 엘코온이고요. 엘코온금 쌩얼이고요. 자, 측면으로 요렇게 좀 볼게요. 잎장이 얼마나 도톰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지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나와 있고, 속에도 자, 요런 초록색 선도 이렇게 분명하게 보이면서 어, 잎 양쪽으로 이렇게 금이, 하얀 금들이 이렇게 뒤덮고 있는 게 정확하게 보이고 있어요. 복륜의 그 엘코온 금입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크기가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어, 잎장도 그렇고 아주 어, 탱탱하게 단단하게 잘 자라고 있는 엘코온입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육백오십이 번 마리아 금입니다. 마리아 금 단품이에요. 자, 이 아이는 하나이 이렇게 단품으로 품으실 수 있는 아이고요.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. 네, 얼굴 이렇게 반듯하게 잘 나오고 있고 금 발현도 아주 예쁘네요. 특히나 요 빨갛게 물든 색감이 엄청 예쁜 그런 아이예요. 자, 이 아이 육백오십이 번입니다. 육백오십삼 번 마리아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가격 동일하게 만 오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. 자, 이 아이는 물듦보다는 요런 복륜의 느낌이 훨씬 더 좀 잘 사는 듯한 그런, 어, 아이고요. 요 잎장이 근데 좀 독특하게 나와 있네요. 요 잎장이 두 잎장이 붙은 것처럼 해서 네, 살짝 좀 독특하게 나온 그런 잎장이 보여지네요. 사이즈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잎장이 좀 길쭉길쭉하게 생겼어요. 자, 이 아이도 만 오천 원입니다. 육백오십사 번 마릴린 금무지입니다. 금에서 나온 무지의 아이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괜찮아요. 그래서 커팅해서 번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릴린이 또 키우시다 보면 후발성으로 금이 나오는 경우가 많, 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는 네, 비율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번식 네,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사이즈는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. 가격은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백오십오 번은 곰마리아 금이고요. 잎장이 좀 짧고 동글동글하게 나오고 있는 곰이에요. 자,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, 여기 잎장들 네, 금줄이 좀 보여지고 여기 맨 밑에는 하엽이 질 것 같아요. 자, 요 얼굴들 지금 나오는 얼굴들이 대, 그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사이즈는 보시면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요 주 부근으로 금이 좀, 네, 금 발현이 잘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. 자, 이 아이는 사만 원 드리겠, 드리겠습니다. 육백오십육 번 도감 쌩얼입니다. 요렇게 쌩얼로 나와 있는 아이인데요. 자, 뿌리는, 어, 있고요. 근데 완전히 활착을 못했어요. 활착까지는 아닌데 뿌리는 나 있는 그런 아이고요. 사이즈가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녹도 중간에 보시면 잘 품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. 다 완벽한 쌩얼의 아이고, 여기 보시면 여기 잎장에 살짝 타는 적 있으니까요. 그 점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
육백오십칠 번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 조금 전에 보신 아이들보다는 사이즈가 훨씬 더 좀 큰, 큰 게 느껴지시죠? 이렇게 층수도 괜찮고요. 무엇보다 색감 이 아이도 정말 예뻐요. 자, 복륜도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뿔긋뿔긋한 그 색감이 엄청 예쁘게 잘 나와 있네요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층수 나쁘지 않아요. 여기 아랫부분까지 이렇게 층이 나와 있는 그런 마리아고요. 자, 요 아이 삼만 원 드리고요. 또 옆에 보시면 요 아이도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. 요 아이는 사이즈가 더 크네요. 자, 요 아이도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잎장도 도톰하고 속에 나오는 아이들은 복륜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크기가 이렇게 크기가 한 십일 센티미터? 네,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. 사이즈 굉장히 좋죠. 자, 요 아이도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오십구 번 천만이 금입니다. 천만이 금. 여기 한 삼분의 일, 한 반 정도? <laughs> 네, 반 정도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여기 금 발현이 많이 일어나 있는 게 보이고요. 금은 여기 아랫부분의 잎장까지 이렇게 쭉쭉쭉 계속 나오면서 지금 크고 있는데요. 완전히 복륜은 아닌데 그래도 금 발현이, 금의 기운이 조금은 있나 봐요. 어느 정도 금이 좀 많이 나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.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천만이금. 복륜, 네, 저도 어, 번식을 하고 있어요. 복륜 기대해보면서 커팅 한번 해보세요. 자, 요 아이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백육십 번 콩마리아 금이고요. 자, 요 아이는 얼굴이 완전히 그냥 핑크색이네요. 네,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. 자, 쌩얼의 콩마리아 금이고요. 이렇게 어, 고정은 됐어요. 이렇게 활착을 했는데 활착한 지 뿌리 내린 지 오래되진 않, 않았나 봐요. 요 잎장들이 보시면 살짝은 좀 말랑말랑한 그런, 네, 완전히 짱짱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한창 활착을 하고 있는 중인 그런 아이 같아 보이고요. 그래도 뿌리는 네, 이상 없이 잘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쌩얼의 얼굴 측면 보시고요. 콩마리아금 육백육십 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네, 끝으로 요 삽목판에는 마리아금 쌩얼과 철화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너무 예쁘죠?
뭐 그 사, 그 하우스 또 개업하시는 분들이시거나 대량으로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네, 최대한 또 저렴하게 가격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필요하신 분 연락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